일단 캠프 시작하게 되는데 이제 새로운 코치님도 오셨으니까 인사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저 고영민 코치님부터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영민 코치입니다. 이렇게 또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이 마무리 캠프 할 때 같이 좀 웃으면서 같이 할 수 있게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연훈 코치입니다. 올해 1루랑 외야를 맡게 되었는데요. 이번 마무리 캠프는 선수들과의 소통을 하면서 좀 부족한 부분을 좀 많이 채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지용 코치입니다. 저는 1군 불펜 코치로 마무리 캠프에서는 제가 열심히 서포트해서 좋은 훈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日本の広島の方から来ました高橋と申します。
일본 히로시마에서 온 다카하시 코치라고 합니다.
コミュニケーションが難しいと思いますけども、通訳とともに頑張ってまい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お願いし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십니까.
皆さん方の体やトレーニングを担当します、内藤です。
여러분의 몸이나 트레이닝을 담당할
時には厳しいことも皆さん方にはやってもらいますけれども、ここに来れない人もいるんでね、入れるその意味を考えて頑張っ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든 훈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훈련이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힘들 거고, 근데 프로 선수들이니까 당연히 힘든 훈련을 해야 본인들이 프로 선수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규성아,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말고 우리 이 시간 동안 진짜 웃음은 잘 안 나오겠지만은 그래도 즐겁게 웃으면서 훈련에 해서 여기 있는 선수들이 어떤 선수한테 기회가 갈지 아무도 모른다고. 근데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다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프로는 20살부터 우리 팀의 형우까지 43살까지 어떤 사람이 한 자리 차면은 안 나온다고, 그 자리. 그러니까 어릴 때 빨리 그 자리를 차는 선수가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조금 힘들겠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서 마무리 캠프 기간 동안 잘해서 꼭 여기 안에서 퓨처스에 있었고 신인 선수들이고 하지만 여기서 보고 스프링 캠프를 꼭 데려가겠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놓고 재밌게 또 훈련 열심히 해보자고.
그래서 오케이?
예.
선우를 효상이랑 선우랑 주장을 시키려고 하니까 규성이를 시킨다네 다.
얼굴 보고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얼굴 보고 뽑으면 선우를 뽑아야 되는데. 아무튼 즐겁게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네, 놓쳤는데 지금 우리 여기 코칭 스태프도 신인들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신임 와갖고 인사 한번 하자. 신인들.
안녕하십니까. 내야수 한준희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덕소고 내야수 박조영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문고 나온 외야수 김민규입니다. 많이 배우겠습니다.
오늘 아침 스케줄 보고 선우가 표정이 별로 안 좋았는데 일단 연습할 때 더 즐겁게 하고 잘 준비해갖고 할 수 있도록. 자, 스타트 합시다. 가자. 자.